이번 주 주요 뉴스입니다. 할랄푸드 시식회가 있었습니다. 외국인 유학생 문화연수가 있었습니다. 고용노동부 천안센터 선문대학교 축구동호회 간 친선축구대회가 있었습니다. 아산학 명사 초청특강이 있었습니다. 선문대학교 총동문회 선문지회 임시총회가 있었습니다. 2013년 4월 11일 목요일 5시 40분부터 6시 40분까지 오렌지 식당에서 할랄푸드 시식회가 진행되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이수정 기자가 준비하였습니다.
전국에서 외국인 학생 비율이 1위인 선문대학교에서는 외국인 학생들의 영양 문제에 많은 신경을 쓰고 있습니다. 약 30명의 이슬람 문화권 유학생들을 위해 3월 25일부터 할랄푸드를 제공하여 편한 학교 생활을 할 수 있도록 캠페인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번 행사에서는 재학 중인 외국인 학생들을 위해 양고기와 닭고기로 만든 카레를 제공하였습니다.
오늘 행사를 하게 된 취지는 무엇인가요?
이슬람권 학생들이 한국에서 유학생활을 할 때 유학생활에 편하게 또 많은 자기 나라의 자존심을 가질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준비를 했습니다. 앞으로도 더욱더 유학생들이 편한 우리 선문대학교에서 유학생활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행사 이 할랄푸드 맛이 어떠셨어요?
할랄 푸드 정말 맛있어요. 서문 이슬람 센터에서 할랄 음식 먹을 수 있어서 아주 행복해요.
그럼 이 행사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짧게
선문대학교에서 할랄 식당 있으면 앞으로 여러 나라에서 무슬림 학생들이 여기에 입학할 거예요. 지금은 선문대학교에서 25명 무슬림 학생이 있어요. 그 무슬림 학생 위해 할랄 음식 많은 도움을 주고 있어요. 보통 학생들이 기숙사에도 일을 할 수 없어서 그냥 한국 음식 먹고 이나 다른 패킷 음식 먹고 살아요. 하지만 지금 할랄 식당 열려서 지금은 맛있게 먹을 수 있어서 공부에 집중하게 공부할 수 있어요.
This program is excellent for Muslim students because every Muslim student, foreign Muslim students, it would have been a great problem for them. Whoever came to a foreign country, which is not a Muslim country, it would have been very difficult for them to cope up with the food. They would have starved or like gone to bed Empty stomach. But now with this food court, it's like a great opportunity for Muslim students. It's so much at ease. I don't have to worry now that what am I going to eat for dinner or lunch or in the morning. Whenever I think about this orange restaurant here, I'm like, oh, there is halal food now. I can eat like with a full stomach, and the food is a lot, and it's really good. So I don't have to worry anymore. And I don't even have to like spend a lot of money or look for places where there are halal food. And I can spend more time studying. And my parents are really happy as well, my family, because they are always worried that what you're going to eat that time, just eat chicken, it's going to be fine. There's no, that's not there, there's going to be no problem if you don't eat halal food for one day. But I'm like, no, I have to look for halal food. Let's see what happens. So Sunmoon University, I'm really thankful that I'm here. I'm really, really glad. I'm really happy. Like, this is a huge thing for me.
본 행사는 선문대학교에 재학 중인 이슬람권 학생들을 위한 행사로 할랄푸드를 시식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였으며 많은 학생들의 참여로 오후 6시 30분에 행사가 마감되었습니다. 현재 할랄푸드는 오렌지 식당에서 판매되고 있습니다. 이상 선문 위클리 뉴스 이수정 기자였습니다.
2013년 4월 13일 토요일 남이섬에서 외국인 유학생 문화연수가 있었습니다. 유학생들과 스태프들을 포함하여 90명이 참가한 이번 행사는 유학생들이 한국 문화를 체험하면서 이해할 수 있는 장을 마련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윤재우 기자가 준비하였습니다.
국제교류처 유학생 교육팀이 주최를 한 외국인 유학생 문화연수가 4월 13일 남이섬에서 열렸습니다. 이번 행사는 선문대학교에 재학 중인 유학생들의 학교생활 만족도 향상과 평소에 체험할 수 없었던 한국 문화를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되고자 기획하였다고 전하였습니다. 점심으로는 춘천에서 유명한 음식인 닭갈비를 선택하여 유학생들이 다양한 한국 음식을 접할 수 있게 하였습니다.
춘천의 명물 닭갈비를 드셨는데요. 어떠셨어요?
아, 그거 너무 맛있어요. 그 호박의 맛이가 너무 강하니까 그 호박의 맛이가 진짜 맛있었어요. <laughs> 예.
그러면 어떻게 드셨어요? 닭갈비?
그 치킨하고 그 야채랑 같이 배추랑 같이 담아서 먹었어요. <laughs>
또한 외국인들이 즐겨 찾는 관광 명소인 남이섬을 선택하여 유학생들이 더욱더 뜻깊은 추억을 가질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지금 남이섬 이렇게 배 타고 들어가는데 기분이 어때요?
맨날 학교에 있으니까 심심했었는데 여기까지 와서 최고입니다.
네.
하나, 둘, 셋. 남이섬 최고!
2013년도 문화연수는 국제교류처 유학생 교육팀이 주최하였으며 일본 유학생회, 중국 유학생회, 국제유학생회 학생들과 글로벌스쿨 문화홍보팀이 협력하였습니다. 그리고 학생지원팀과 대학교의 많은 부서에서 많은 후원을 하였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예, 여기는 남이섬입니다. 한국 사람, 일본 사람, 그리고 국제 멤버들, 그리고 중국 학생도 함께 남이섬에 오는 큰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먼저 현장에 있는 학생들의 의견을 들어보겠습니다. 어떻습니까?
안녕하세요. 오늘은 좋은 날이에요. 왜냐하면 만디섬에 와니까 그럼
그렇군요. 네, 그리고 국제 학생들에게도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떻습니까?
네, 재밌었어요. 처음이니까 아주 재밌었어요. 다시 한 번 더 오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네. 다, 만족스러운, 만족하고 있습니다.
마지막.
네, 마지막으로 희생한테 물어가겠습니다. 뭐? 어떤 말로 표현할 수 없는 감동을 받았답니다. 네, 현장에서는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
본 행사는 유학생들이 한국 문화를 이해할 수 있는 기회를 증진시키고 학생들의 교류 활동이 활성화되어 유학생들의 만족도를 향상시켰습니다.
네, 다음에 또 이런 행사가 있으면 참석할 거예요?
예, 어우, 당연하지. 친구랑 어렵게 많이 놀아요. 지서도 당연하지 갈 거예요, 다시.
아, 네.
10번 더 있으면.
오, 10번 있으면 10번 간다고?
예.
유학생 문화연수는 매학기 크게는 아니지만 작게나마 진행을 해왔었습니다. 정기적으로 유학생들이 좋은 추억과 한국 문화를 잘 이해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여 유학생들의 만족도를 향상시키고자 이후에도 계속 진행할 예정입니다. 이상 선문 위클리 뉴스 윤재호 기자였습니다.
지난 4월 16일 화요일 6시 30분부터 선문대학교 축구장에서 고용노동부 천안고용센터 축구동호회를 초청하여 친선축구대회를 개최하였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윤지연 기자가 준비하였습니다.
이번 고용노동부 천안고용센터와 선문대학교 축구동호회 간 친선축구대회는 고용노동부로부터 지원받은 청년고용재정지원사업 선정을 기념하고 양 기관 간 친선을 다지기 위해 이뤄지게 되었습니다.
예, 우리 선문대학교가 지역에 있는 대학으로서 지역에 있는 고용노동부 산하에 천안고용센터하고 가까이 하는 것은 관학협력을 통해서 우리 학생들의 취업률을 높이는데 굉장히 중요한 의미가 있다고 생각해서 고용노동부 천안고용센터 분들을 초대하게 됐습니다.
두 기관이 우리는 교육을 통해서 아이들의 미래와 행복을 책임지고 교육이 잘 되어서 천안 지역의 고용이 되고 직업을 통해서 행복한 삶의 질을 개선하는 데 또 굉장히 중요한 업무를 하는 분들과 또 이게 뜻이 같아서 굉장히 의미가 있고 중요한 것 같습니다.
또 오늘 또 이런 자리가 마련돼서 정말 반갑습니다. 저희는 아까 저 차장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취업을 직접 현장에서 직접 시키는 그런 기관이고, 여기는 교육을 통해서 취업할 사람들을 배출하는 기관이고, 어떻게 보면은 짝이 맞는 것 같아요. 오늘 저 축구도 똑같이 그렇게 좀 짝이 맞아서 명승부가 됐으면 고맙겠습니다.
이번 친선축구 경기에서 홈팀인 선문대학교 축구동호회팀이 선취골을 넣으며 선전하였지만 4대3으로 고용노동부팀이 승리하였습니다. 이번 경기를 통해 일뿐만 아니라 운동도 열심히 하는 내외 양면을 두루 갖춘 고용노동부 공무원의 면모를 볼 수 있었습니다. 이상 선문 위클리 뉴스 윤지연 기자였습니다.
2013년 4월 17일 수요일 10시 반부터 2시간 동안 명사 초청 특강 아산학 강의 시간에 현충사 견학을 다녀왔다고 합니다. 자세한 내용은 김가경 기자가 준비하였습니다.
교양대학 교양학부가 주관한 이번 행사는 명사초청특강 아산학이란 강의를 통해 현충사에 직접 견학을 다녀오는 행사였습니다. 이번 행사는 학교에서 가까운 거리의 유적지를 탐방하고 자신의 지역에 대한 지식을 더 넓히고자 하는 취지에서 시행되었습니다.
네, 현장학습 오신 목적이 어떻게 되세요?
예, 뭐 우리 학교에서 개강돼 있는 교양대학에 개강돼 있는 명사특강 아산학에서 현장 답사를 위한 그 과정의 일환인데, 이제 충무공 현충사가 학교에서 가까이 있기 때문에 우리 학생들에게 자연도 이렇게 좀 체험도 하도록 하고, 그 다음에 우리 충무공의 호국정신, 특히 이제 호국정신을 학생들로 하여금 마음속에 깊게 좀 새기라 하는 의미에서 답사 코스를 택했습니다.
그럼 학생들이 현장 답사를 통해서 어떤 걸 배워갔으면 좋겠는지 바라시는 점 있으세요?
이제 우리 호국의 화신인 충무공 이순신 장군의 그 호국정신을 이렇게 학생들이 함양하도록 하고, 또 이제 지금 좋은 이 봄 계절에 자연을 이렇게 꽃피고 이렇게 좋은 계절에 고연지기를 좀 기르시라, 그런 의미에서 이쪽 현장 답사를 택하게 됐습니다.
현장학습 오시니까 소감이 어떠세요?
네, 책에서만 보고 이야기로만 들었던 이순신 장군님의 생애와 업적에 대해서 자세히 알 수 있어서 좋았고요. 앞으로 이런 현장 학습이 많았으면 좋겠습니다.
청사에 와서 벚꽃도 구경하고 좋아요.
학교 근처에 있다는 걸 몰랐는데 저는 되게 멀리 여행을 가야만 이런 곳에 올 수 있을 줄 알았는데 이렇게 학교 가까이 이런 곳이 있다니 되게 놀랍고 되게 예, 좋습니다.
저희가 이게 현충사를 처음 와보게 됐는데 이게 수업 시간, 교양 시간을 통해서 와보게 되니까 볼거리도 많고 가까운 지역인데 지금까지 왜 안 왔나 그런 생각도 많이 들고 볼 게 많아서 참 좋은 것 같습니다.
본 행사는 학생들이 직접 현충사를 방문하여 충무공 이순신 장군에 대해서도 배우고 지역사회 아산시와 본교의 유대도 강화하고 봄의 기운도 직접 느낄 수 있었던 답사였습니다. 이상 선문 위클리 뉴스 김가경 기자였습니다.
2013년 4월 17일 수요일 오후 5시부터 원화관 205호에서 2013년 선문대학교 총동문회 선문지회 총회가 개최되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송영준 기자가 준비하였습니다.
선문대학교 총동문회 선문지회 임시총회는 임원을 선출하고 회칙을 안내하기 위해 개최되었습니다. 이번 총회로 선문대학교를 졸업하였거나 근무하는 교직원들이 동문회 회원의 자격으로 참석할 수 있었습니다. 장인현 회원의 사회로 시작된 이번 임시총회는 총동문회 선문지회의 임원진들을 소개하고 새로운 시작의 포부를 다지면서 회원들의 참여를 높이고자 개최되었습니다. 선출된 인원은 지역회장의 한원수 팀장, 부회장의 장인현 외 2명, 사무국장의 조성문 계장이 선출되었습니다. 식순에 따라 감사패를 전임회장 김홍수 교수에게 증정하는 시간을 가졌으며 이후 이임사가 있었습니다.
벚꽃나무 심기.
선출된 신임회장 한원수 팀장 및 임원진 인사와 함께 앞으로의 총동문회의 선문지회가 나아가는 포부도 들을 수 있었습니다.
여러 가지 상황 때문에 참 이게 좀 적어서 좀 아쉬움이 남습니다만은.
이상 선문 위클리 뉴스 송영준 기자였습니다.
선문대학교 학생 여러분, 축제의 계절이 다가왔습니다. 모두 활기찬 5월을 보내시기 바랍니다. 이상 선문 위클리 뉴스 이경은이었습니다.